시원하다.
아니, 야구 나오고
이거 저건가 봐.
까먹은 거야 뭐야?
여기가 끝이에요?
어디?
여기가 끝이면 괜찮기야. 올라가야지.
앞쪽으로 잠깐만 와주세요. 앞쪽으로 살짝. 예.
야, 막강 모이 빨리.
야, 2차 옵니다.
아, 숨차라.
아이고.
자, 여기 지구상은요, 총 11번의 빙하기가 있었대요. 7번의 작은 빙하기와 4번의 큰 빙하기를 걸치면서 물이 들어오고 빠지고를 반복하면서 천장을 보면 볼록볼록하게 되어 있잖아요. 반구 현상이라고 합니다. 반구 현상. 지구는 약 7천만 년 전에 여기 하롱베이가 형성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닥 보시면 이건 누가 고등 먹고 까놨나? 이게 골뱅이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가 지질학적 가치가 높다라고 했잖아요. 고등 유심히 한번 보세요. 이게 바닥 고등이 아니고 다슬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바다로 왔는데.